있어요. 몸이 가벼워가지고.
음.
그래서 내가 삼 일 하고 나니까 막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십오 개월 됐어요, 다닌 게.
음.
근데 몸에 석회도 있고, 녹내장도 있었고, 혈압 당뇨도 있고 그랬었어요.
음.
그런데 녹내장이고 석회고 다 빠져나오고 정상이에요.
음. 음.
당도 육 점 육인데 육 점 일로 바뀌었어요.
당화혈색소.
그렇게 거의 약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좋아졌어요.
음. 완전 정상이야.
혈압도 백오십인데 백삼십으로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너무 행복해가 어제 우리 딸 방송국인데 내가 전화를 했더니 얘가 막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음.
연세가 들어가 좋아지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엄마가 너무 좋아졌으니까 절대로 결석을 하지 마세요.
음. 음.
우리가 엄마가 건강하시니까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음.
엄마가 아프면 우리가 일을 해도 신경이 쓰이는데 그렇게 세상에 그이가 그렇게 몸이 좋아졌다 하는 거는 있을 수가 없다 이거지.
음.
병원 가도 나서지를 못했는데 벌써 내가 혈압 당뇨약을 먹은 게 거의 이십 년 됐어요.
당연하지. 응, 응, 음.
그런데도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제는 하루 종일 <laughs> 너무 좋아하고 계속 내가 집에서 웃고 있고
아,
너무, 너무 신기하잖아요.
네.
나이가 들면 점점점 나빠지는데.
음.
그래서 내가 아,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싶어서 내가 속에 친구들 저기 와가지고 있는데 나 얼굴 보고는 자기가 믿음이 가서 여기 의료기 치료하러 왔다고 그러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남편은 남자들은 좀 고집이 세고 말을 안 들어요.
음,
아무리 어저께도 안 오더니 남편이 결국 기침 하나에 막 덩어리 뼈가 금이 가버렸어요. 그래서 한 달만 돈을 병원에 오백만 원 갖다 버리거든요.
음,
그래도 지금도 고집 부리고 안 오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여러분들 헬스장에 오면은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건강 점점 좋아지니까.
음,
정말로 나는 다른 게, 다른 데 어디 다녀가지고 너무 비교가 되고, 어?
음,
내가 의료기 다니면서 돈도 많이 갖다 내버리는데 그 기계도 버리버리고 여기 딱 삼 일 받아보고 믿음이 가가지고 아, 내가 이 다니다가 힘들고 못 다닐 정도 되면 내가 기계를 사야 되겠다고는 열심히 다닙니다.
음, 음, 음.
너무너무 행복해요. 네. 우리 나이가 건강이 자꾸 점점 나빠지면 무서워요. 겁이 나는 게.
맞아.
병병도 너무너무 너무 어제 그거 받아보고 깜짝 놀라고 서른네 가지예요. 그 건강이.
음. 다 정상이야.
네.
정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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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
너무 막 웃음이 절로 나니까 나는 갈 때는 진짜 두려웠어요.
어. 음, 그치.
내가 건강이 나빠졌다 할까봐 지금까지 안 간 이유가 그거예요. 십오 개월 때도 병원에 안 갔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아, 혈관검사는 일단 하면 건강검진도 받아보고 해서 아직까지 가지도 않고 있어요.
음.
그랬더니 와, 바깥에 나오니까 세상에 사람이 막 <laughs> 너무너무 행복해.
<laughs>
너무 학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내가 건강이 좋아졌으니까.
음, 맞지.
예. 그럼 여러분들 열심히 다니세요.
음,
우리가 사는 길은 셀 수밖에 없어요. 셀 오면 건강해지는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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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식들 걱정 안 시키고 우리가 안 아프고 살다가 죽는 게 제일 행복한 거잖아요. 우리 바라는 게 그거거든요.
음,
우리 어머님 구십일 세에 돌아가시면 항상 전해줘요. 하나님 아버지 나 고통 없이 사는 자는 제를 좀 데려가세요. 데려가세요.
어, 맞아.
그런데 주일날 교회 가신다고 노인의 잠이 없어가 샤워 화장실 간다고 딱 내려가서 넘어져 그대로 돌아가셨어요.
음,
그렇게 당신이 항상 바라던 하나님 소원을 들어줄 거예요.
음.
네, 그렇게 항상 건강하게 여러분들 행복하게 사세요.
네, 축하드립니다.